안녕하세요. 키사이트 기술지원팀의 김규일입니다. 최근 드론에 대한 관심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향후 2021년까지 시장은 40억 달러 규모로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드론은 요즘 누구나 쉽게 구매해 날려서 사진을 찍는 등 취미로도 사용이 될 수 있고 국가 방위 산업에도 활용될 수 있는 등 사용 가능한 분야가 매우 넓고 다양합니다만 악용에 대한 우려도 많습니다. 드론을 이용해 28파운드의 헤로인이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배달된 사례가 있으며 캐나다의 퀘벡 교도소로 총이 배달된 사례도 적발이 됐습니다. 백악관에는 이미 내부로 들어오는 비행기나 미사일, 큰 사이즈의 드론 같은 것들을 감지하기 위한 레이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었습니다만 2015년에 작은 드론이 날아 들어오는 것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이 같은 악용의 사례로 인해 최근에는 드론 사용뿐만이 아니라 드론을 찾아내는 것도 점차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웹캐스트의 주제는 드론 detection입니다. 드론을 detecting하기 위해 어떤 방법이 사용될 수가 있고 이를 위한 키사이트의 솔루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